안녕하십니까. 와이비씨 뉴스입니다. 용인시에 행정타운 위버하임이 들어섭니다. 십 년 장기 민간 임대형 아파트인데요. 안정된 집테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용인 행정타운 위버하임 홍보관이 개관했습니다. 행정타운 위버하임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삼가동에 들어섭니다. 십 년 장기 민간 임대형 아파트로 십 년을 살아보고 매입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. 중간에 다른 사람에게 우선권을 양도 양수할 수 있고 주택가 하락 시 임대 보증금의 확정 환원이라는 프리미엄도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. 금융시장 악재와 집값 하락의 위험 속에서 안정된 집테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
그 용인 행정타운 위버하임은 용인의 중심을 이루는 행정 프리미어 있고, 그다음에 그 삼가역 주위에 있으며 음, 교통이 편리하고, 그다음에 십 년간 임대하고 임대로 살다가 분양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아주 프리미엄, 프리미엄 아파트입니다. 다양한 세제 혜택도 있으며 또 합리적인 모집가로 인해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어, 모집을 해가지고 살 수 있는 그런 아주 차, 차세대 주택 공급 사업입니다.
삼부토건이 시공사로 참여 예정이며 현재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의 토지 확보로 시행 안정성 기틀을 잡았습니다. 올해 십이월까지 사업 승인이 가능한 팔십 퍼센트 이상의 토지를 확보할 계획입니다. 한편 용인 위버하임과 같은 협동조합형 민간 임대아파트는 발기인 오 인 이상 협동조합을 설립하고 토지 선정 후 주택 건립 계획을 세워 민간 임대주택을 공급하는 사업입니다. 전국 만 십구 세 이상 누구나 조합원 가입이 가능하며 전매가 가능하고 분양권이 아닌 지위권이 부여돼 전매 시 양도세가 부과되지 않는 장점도 있습니다.